여기서 이렇게 예배하는 이때를 얼마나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어, 어, 이날에는 또 맞아요, 고맙습니다. 그 비행기 타고 넘어오는 파주에서의 청년들도 있으리라고 또 생각했고, 그리고 정말 소망했던 건 히스플랜이 콘서트 할 때 몇 분, 몇 분이라도 계실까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칸토가 아닌데도 지금까지 남아주실 분들이 계실 줄은 진짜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에게는 진짜 기적 같은 분들입니다. 저희 교회 안 오셔도 돼요. 유튜브 구독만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어, 그리고 지금 이 예배, 어쩌면 여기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예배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왜 제주에 부르셨는지를 저는 답을 찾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청년교회에서 여기 온다고 할 때 청년들 내부에서도 제주 왜 가는 거야? 라고 많이들 물어봤고요. 심지어 오면서 스스로도 제주를 왜 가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청년들도 있었을 겁니다. 이 왜 가는 거야? 라는 질문에 담겨있는 하, 그 함의가 있는데, 왜 가는 거야? 라는 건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거길 왜 가는 거냐라는 질문인 거죠, 사실은. 거길 왜 가? 제주에 네가 왜 가는 거야? 제주 가서 놀려고? 제주 가서 뭐 맛있는 거 먹으려고? 제주 가서 바다 구경하려고? 관광하려고? 이런 질문들이 담겨 있는 거죠. 왜 제주 가는 거냐라는 질문에는요. 오자마자 이곳에 와서 제주 왜 온 거야? 라고 질문하고 있는 저에게, 우리에게 왜 제주에 오지 않아야 하는 거지? 라고 하나님이 되물으셨, 되물으시는 겁니다. 여기서 찬양하면 안 될 이유는 어디 있는 거야? 너희들이 노래라고 이름을 갖고 있는 칸토, 찬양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공동체면서 제주에 가서는 노래가 되면 안 될 이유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비로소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노래가 되는 거구나. 이스라엘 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슬플 때는 슬픈 노래가 되면 되는 거예요. 힘들 때는 힘든 노래가 되면 되는 거예요.
기쁘지 않은데 왜 찬양을 하지? 아, 저는 마음에 즐거움이 없는데요. 어디서 어떤 사랑, 어떤 상황으로, 어떤 마음으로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향한 노래가 되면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되세요. 자꾸 내 마음 살피지 말고 생각 좀 살피지 말고, 여러분 계속 부탁하잖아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요. 어차피 아무리 생각하고 아무리 마음을 살펴도 여러분 어떻게 못하잖아요. 여러분 아까 낮에, 낮에 누군가 건넨 말 한마디가 이 마음에 남아있잖아요. 누군가 아까 건넸던 표정 하나가 마음에 남아있잖아요. 하이파이브 하자고 이렇게 손 들었는데 누가 쑥 치우면 마음에 남아있잖아요. 슬플 수 있죠. 슬프면 슬픈 노래가 됩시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슬픈 노래가 되면 우리의 슬픔이 하나님의 노래로 바뀔 겁니다. 그걸 경험해야죠. 여러분 기쁘면 막 기쁜 그대로 아 기쁘다에 취해 있지 마시고 그 기쁨을 찬양으로 노래로 바꾸세요. 감정에 남겨두지 마시고 노래하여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쁜 찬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찬양하라고 지으셨는데 난 찬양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건 정당한 마음의 요청이 아니라 사탄의 속임입니다. 사탄의 명령대로 살지 마세요. 하나님 명령대로 사세요. 이건 명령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따라갈 때 하나님이 그 끝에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겁니다. 여기 소극장 하나님 이곳에 계십니다. 확신하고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여기 계십니다. 하나님 여기서 여러분 앞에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거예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딱 세 번 할 겁니다. 찬양, 기도, 찬양, 기도, 찬양, 기도. 그게 여기서 우리가 할 찬양과 기도의 끝입니다.
나의 갈 길이 멀고 어둠 깊을 때 주의 빛 비추사 인도하시네. 선하신 그 목소리 내 귓가에 들리니 내 삶이 주의 손에 붙들립니다.
주의 사랑의 빛 내 맘에 비칠 때 나의 슬픔 나의 슬픔 변해 노래가 되네. 거친 풍랑 속에도 그 이름 주시니 내 영이 주의 나라 바라봅니다.
네, 노방전도를 저희가 목요일하고 금요일 두 차례에 걸쳐 나갔었는데, 그때 실제로 저희가 전달해드린 분들께서 그 금요일 밤에 세일의 아트센터로 오셨던 부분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가를 느낄 수 있었고, 저희는 솔직히 뭐 열 분도 안 오시겠지 저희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거의 스물일곱 분이나 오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예, 은혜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정말 내가 생각한 것, 생각한 것 이상으로 어, 역사하신다. 그 예상보다 더 많은 오십 명 이상의 청년들이 함께 했지만, 예, 다음에 또 가게 된다면 그때는 거의 백 명, 이백 명 정말 더 많은 청년들이 함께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직접 모두 다 동참해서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저 조명할 때 너무 긴장 많이 해가지고 네, 찬송도 못 부르고 막 땀 흘리고 그래가지고 근데 끝날 때 너무 진짜 힘 싹 빠져서 이게 찬송이라는 걸 듣고 사람이 좀 많이 빠져나갈 줄 알았어요.
아, 긴장했구나. 음, 맞아, 맞아.
솔직히 이게 가요도 아니고. 근데 좀 더 사람들이 좀 모이는 걸 보고 거기서 좀 감동을 먹고 어 진짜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준비했던 거 하니까 진짜 좀 어렵기도 했고 조금 전단지 나눴을 때 조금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 전단지를 주고 이게 뭐예요? 막 설명을 해달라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이제 거절을 하도 당하다 보니까 받아주는 사람이 좀 감사했고.
받으옵소서. 어두운 밤 지나 밝은 아침에 주의 얼굴 배우리. 선하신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네. 주의 길을 따라 늘 함께 걷겠네.
영원하신 왕,
영원하신 왕 표현치 못할
어, 이번 제주 단기 선교가 오빠에게 있어서 첫 선교기도 했고, 그리고 또 선교팀으로 사역하는 이제 첫 번째 사역이기도 했는데, 제주 선교를 돌아보면서 어땠는지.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냥 사회생활의 기준으로 사실 생각하는 게 많아서 뭐 버스킹 할 때도 처음에 찬양을 하면 사람들이 모일까? 그러니까 처음에 사람들이 모였을 때는 어? 괜찮다 했는데 시작하면 가지 않을까? 라는 걱정도 사실 했었고, 근데 현실은 가지 않았고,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만 생각했던 부분들이 약간 좀 깨지는 기회가 돼서 사실 좋았던 것 같고, 한편으로는 반성을 했던 부분도 사실 있고요.
식사팀에서 되게 이런저런 에피소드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삼 일 동안, 사 일 동안 식사팀 진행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왜 눈물이 나요? 저희 카레 만들 때 밥이 좀 잘못돼가지고 우리 다 너무 당황했는데 사실 그런 순간들은 계속 있었어요. 준비할 때부터 우리가 예상치도 못하고 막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상황들이 계속 있었었는데 뭔가 그때 그 순간에 진짜 그 현장에서의 그 순간에서는 뭔가 당황했지만 그래도 같이 어떻게든 막 해결해 보려고 했던 그때가 생각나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면서 그냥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내가 이랬는데 누가 언니가 들었는지 누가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랬던 순간이 생각이 나요. 근데 이번에는 준비할 때부터 너무 막 힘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도 막 너무 힘들고 서로가 이거 잘 맞출 수 있을까 우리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우리가 같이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세상의 인순이냐 아니 그리스도의 인순이냐.
포기하지 말자. 우리의 모습을 자꾸 이런 죄스러운 모습을 만났을 때 포기하지 말자.
결국 이제 버스킹까지 무사히 마무리 잘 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있으면 사단은 자꾸 우리한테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넌 안 돼라고 계속 <laughs> 얘기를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건 하나님이시고 그 가운데서 매번 넘어지지만 우리는 성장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기서 지지 말자.
거기 이제 연합 때도 분들을 직접 확인하고 진짜 거기 계신 분들 같이 따라가 보시고 진짜 정말 다양했어요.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했던 시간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스도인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너무 이 식사팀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고맙고 너무 미숙한 모습이지만 어, 잘 따라와준 동생들처럼 못난 언니의 모습을 예쁘게 봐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같이 계시고 옆에 청춘들도 아저씨들도 신나갖고 막, 막 따라다니고 막 왜냐면 거기서 그런 할렐루야 자기 찬양 들었어요.
<laughs>
딱 봐도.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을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 가능하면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번엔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으로 나아간다고 고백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몸을 일으켜 우리 주님 예배합니다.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렇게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님께 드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도 어두워져 있다고 생각했던 우리의 마음과 슬픔과 모든 생각들도 오늘 주께 올려드린 예배 거룩한 예물로 제물로 받아주셨음을 믿습니다. 주님 손에 올려드려졌으니 어둡고 추하고 악한 것들은 모두 태워주시고 주의 거룩한 향기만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주의 아름다운 향기로 가득하게 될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마지막 찬양입니다. 이게 이 제주를 품고 기도했던, 구했던, 또 이 여름에 계속되는 모든 또 땅과 나라들을 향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여러분의, 우리의 그 마음 가운데 지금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과 확신을 가지고 이 땅 제주와 이 섬에 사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선포하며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주는 이 도시의 주, 주는 이 백성의 왕, 이 나라의 주 되신 주님, 주는 어둠 속의 빛, 절망 가운데 소망, 참된 평화 되시는.
전반적인 제주 선교를 마치고 난 소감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laughs> 어렵네요. 어, 해외 선교 때는 이제 당연히 그 국가가 기독교의 문화에 대해서 모르기도 하고 많이 전파된 게 없으니까 기도를 되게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제주도 사실 준비를 하면서는 그렇게 기도로 이 국, 이 땅에 대해서는 많이 못했던 것 같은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 제주 역사에 대해서도 제주도민들도 진짜 많이 상처를 받았고 너무 힘들었겠구나. 이 사람들이 다 시, 신을 여러 가지 그렇게 많이 믿는지도 몰랐고, 신을 믿는 이유도 결국에는 본인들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나 이런 것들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그 땅을 위해서 더더욱 기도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이 신을 믿는 게 생명을 위해서는 어쨌든 기도를 할 때 다른 신이 아닌 유일하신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진짜 많이 했고, 그 상, 사람들이 받았던 상처를 기독교 안에서 회복을 하고 다시 그 사랑으로 다시 도, 되돌렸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양파 썰 때 눈물 나고 불 앞에서 땀 흘리고 인분 잘 못 맞추니까 이게 맞나 싶으면서도 계속 열심히 최대한 애, 많이 해주고, 김치전도 따뜻할 때 만들어주려고 그 집회 끝나고 엄청 늦은 시간에도 다시 반죽해서 새로 불 앞에서 해주고 끊임없이 이렇게 해줘서 너무 감사한 것 같고, 그리고 역시 실사팀의 묘미는 사람들이 맛있게 먹어줬을 때 우리가 열심히 준비한 게 다, 아, 이래서 우리가 열심히 준비한 거지라는 생각이 들게 해주셔서 너 팀원들한테도 감사하고 우리 식사팀도 너무 고생했다고 해주고 싶고, 내년에도 식사팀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하나님, 내리는 비를 두려워하고 어디서 찬양해야 할지 몰라 이리저리 혼란하게 헤매이다가 겨우 쫓기듯이 자리 잡은 그곳에서 분주하게 준비하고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 함께 예배하고 노래하는 제주의 사람들이, 제주의 바다와 제주의 하늘이 있었음을 저희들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기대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곳에서 이 지하의 소극장에서 오십 명 조금 못 미치는 자기의 생각, 자기의 마음도 어찌하지 못하는 청년들이 말도 안 되는 이 넓은 섬과 사람들을 향해 주님이 위대한 일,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외친 그 선포와 외침을 하나님 사용하셔서 반드시 일하실 것을 주님 저희들은 믿습니다. 주여, 이곳에서 칸토가 노래가 되어 하나님을 향해 울렸던 이 일이 하나님께서 계속 이루어 가실 아름답고 위대한 그 오케스트라의 첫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찬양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제주와 제주의 모든 사람들과 사랑하는 칸토의 모든 이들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네, 그리고 여러분하고 앉지 마세요. 자, 마지막 밤 제주에서 노래답게 끝까지 열심히 우리 뛰며 소리 지르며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갑시다.
평소에도 뒷정리를 잘하는 편인가요?
저는 완전 깔끔쟁이죠.
깔끔쟁이에요?
완전 깔끔쟁이죠.
어땠냐고요?
어떻게 가고? 어때?
아, 김준호 청년 맞으시죠?
아, 네네네.
어, 이 그 저녁 집회를 위해 제주도에 오셨다고 들었는데.
아, 내가 와서 이십삼 시간도 안 있는데 렌트카가 지금 이십삼 시간밖에 안 돼요.
네.
빌린 시간이.
네.
이거 와야 되나 또 고민이 많았는데 제 지방을 다 태운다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아. 아, 근데
어, 생각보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진짜 마음이 불타는 줄 알았어요. 네, 진짜. 네.
영훈님의 기타 소리가 약간 심금을 울리는 그런 게 있는데 혹시 그런 비결 같은 게 있으신지?
아. 아. 아니, 어떤 부분에서 심금이 울리, 울리?
아, 약간 약간 그, 그 뭐라 했지, 일렉 소리가 그 심장을 이렇게 막 찌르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아, 아, 일단 바라봐 주시는 분의 눈빛이 달콤하기 때문에.
네. <laughs> 정원 형제.
예.
네, 오늘 저녁을 안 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안 먹었습니다. 너무 밀착.
배, 배가 좀 아프시지 않나요?
이따가 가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
네. 맛있는 거 뭐 드시려고요?
오늘 치킨 먹는다던데? 입만 나오군요.
네.
네네네네.
어, 그래서
양, 양, 양치. 네, 이따 치킨 먹으려고 합니다. 목사님 입이랑 비슷할 텐데.
안녕하세요, 진성일 형제입니다.
아니, 아니 성일 형제 오늘 그 찬양할 때 표정에서 뭔가 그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여기 찍어줘요.
뭐야? 이렇게 찍었구나 아까 나한테도.
칸토가 찬양 모습 담아서 저도 네, 은혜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여기 답사 와가지고 봤을 때는 여기서 뭐가 될까 약간 굉장히 인간적인 깝깝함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속 시원하게 해소시켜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한 집회였습니다.
지금
아니야.
신고 좀.
아니야 아니야. 대답하라고.
아, 네. 그래서 저는 같은 침대를 썼는데.
네. 네. 아, 그 냄새는.
아, 그 비밀이라고 했잖아요. 옷 정리도 잘 안 하고 벗은 거 그대로 이렇게 <laughs> 선물을.
네. 아, 진짜.
네.
제가.
야, 미안. 근데 진짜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맞잖아.
이거는 얘기할 게 있어.
그치?
어, 네.
어,
어, 야! 아니, 이렇게 되면 이중턱 되잖아, 이중턱.
네.
이중턱 잘랐어요.
그 중간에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버스킹을 못 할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심정은 어떠셨는지?
저는 사실 아무 생각이 없었고요. <laughs> 왜냐면 하나님이 저를 불러주신 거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우비라도 입고 할 생각이 있어서 다큐팀에서는 되게 씩 웃으셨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다큐팀 씨 그림이 나왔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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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 우리가 웃었던 거야? 아!
됐다. 어, 그렇지. 거기 버스킹에 왔던 분들도 다음 날에 집회나 이렇게 콘서트까지 오셔가지고 같이 함께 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하고 하나님이 일하는 거에 대한 경험을 진짜 누구보다 직접적으로 가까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사역이든 마찬가지지만 본인에 대한 고민과 확신에, 확신이 없다면 가셔야 되는 게 맞고 나부터 먼저 변하고 싶다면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주의 마지막 날을 보내며 어떠세요, 지금?
아, 제주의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음, 제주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사실 내가 선교나 이런 거 진행하면서 막 고집이나 내 의견을 많이 반영하는 편은 아니거든. 근데 제주도만큼 내 의견이나 이 고집들이 들어가지 않은 그 사역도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일본이 <laughs> 일본 같은 경우 끝나고 한 일, 이 주 만에 들어온 게 제주였으니까. 그래서 사실 나도 큰 막 내가 이 사역과 어떻게 연계될지 준비 못하고 들어온 것들이 있었는데, 어, 그래도 그 어느 때보다 되게 완성형 같은 선교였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 어저께 예배 끝나고 그게 되게 많이 느껴졌어. 이제 마, 마음이 막 움직이는, 그냥 내가 감정적으로 막 격동되는 그런 선교가 아니라 그냥 이 되게 짜임새 있는 느낌, 그리고 쉼도, 그리고 청년들이 팀을 나누어서 이루었던 것도 다, 다 좋았어요. 오히려 내가 좀 내 고집 의견들을 <laughs> 많이 빼다 보니 조금 더, 조금 더 완성적이지 않았을까.
어, 여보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하나님의 마음들도 좀 읽어볼 수 있었습니다. 질문하던 사람이 가버렸어요. <laughs> 우리 다큐의 어떤 이런 좋은 컨셉인 것 같아. 네.
자연스러운 컨셉. 네.
인터뷰에 대한 어떤 이 하대.
인터뷰어를 소- 소홀히 해.